All the evacuees.
제길. 제고님 어서오세요. 별람바 제고님 반가워요. 어? 별람바? 별람바님 오랜만에 오시는 거 아닌가? 아닌가? 소투스? 오! 오! 야! 대박이다. 잠깐만, 이거 정크볼. 아, 필요 없어. 맥 버려. 자, 권총. 아, 이거 좋다. 마음에 든다. 이거 그거 아니야? 워해머에서 던 오브 거기서 나오는 전기톱 칼? 예? <laughs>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고 그러세요? 오, 뭐야 이거 핸드캐논? 야, <laughs> 몇 발 있는 거야? 24발?
Ooh-wee, boys! Look who's back! Now, look what the cat drug is.
아, 저도 모릅니다. 네.
Second-hand man to the mighty Torque. <laughs> I thought you were somebody's trophy wife by now.
Well, prison wasn't my style. I came to talk to Torque about the little insect that put me there.
야, 누구랑 말하는 거야? 아, 저기 있구나.
Oh, afraid things have changed since you've been gone. Your pal, Torque, ain't the boss anymore. I am. You want to talk to me, you gotta pay a little tribute first. Why don't you go get me some of that special reserve whiskey I like so much, and then we'll talk. You little bitch.
Oh yeah, we'll sit right down and drink it together when we talk about how things are gonna be.
We'll see about that.
Oh, I'll see to it.
싸우는 거야? 설마? 위스키를 수집하래. 이건 뭐야? 마체테?
I'll get that little bitch his whiskey, all right? I'm gonna make him choke on it.
어디까지 가야 돼? 저기? 잠깐만. 저기 먹을 거 있다. 저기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겠지만 위인 것 같아.
Got the good stuff at that liquor store, El Spaniol.
야, 저기 다시 들어가기 위해서 위스키를 구해갖고 와야 되네. 그냥 싸우면 안 되겠니? 얘가 몸에 그림판 그린 것 치고는 소심하구나.
람빠라바라바라바. 여기 있는데. 오! 정말 hand cannon이구나. 야. 근데 여기가 아닌 것 같아. 저 밑에 있는 것 같아. 밑에서 가는 것 같아. 밑으로 가야지 뭐. 밑으로 가는 건 떨어지면 되잖아. 어려울 거 없지? 어려울 거 없겠지? 있자. 어차피 걸어가야 되는구만. 어? 잠깐만, 어? 이렇게 메가리 없이 떨어지는 건 내 계획이 없었는데. 자기했단 말이야. 아, 제기를. 자, 저장하고. 이건 나중에 와야겠다. 이건 나중에 먹는 건가 봐. 아닌가? 이쪽에서 이렇게 와서 먹을 수 있나? 만약 그렇다면 나중에 와서 먹지 뭐. 야, 이건 뭐야? 생긴 건 콘크리트 떨어진 것 같은데. 이야, 이거 정말로 cannon이구나. 예, 손에 든 작은 대포. 아, 그러고 보니까 이제 언월도 써볼까, 언월도? 아, 이거 그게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느리구나, 공속이. 아니네. 느리지도 않구나. 이거 좋다. 아이고, 비켜봐. 아, 내가 뭐 말하려다가 말았는데. <laughs> 까먹었다. 아유, 날 겁나게 환영해주는데. 공속이 느리네, 느리네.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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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공속 느려, 느려. 오!
이야. 야, 좀 앞으로 가자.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유, 씨. 정신없게 만들어주는구나. 난 정신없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잠깐만. 여기도 하나 있고, 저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아유, 굉장히 많아요. 하지마. 있자. 일단 저기부터, 오오오! 야, 누가 뒤치기 하래. 쓸만한 거 없나? 오토바이? 역시, 깽이라면 오토바이지. 깽이라면 오토바이인데. 야, 오토바이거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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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앞바퀴를 들려고 하냐? 자, 여기, 어? 왜 안 부서져?
Don't want nobody calling for help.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차도 이제, 그게
Hola, Espanol.
있을 텐데.
Ah, there we go. Come to Papa, my little whiskey bottle.
대충 오토바이랑 차랑 하면은 그거 나오지 않을까? 이제? 뭐야, 이거.
Now this one's enough to drown that puny little spider. Any more I find are gonna be just for me. Let's get back and pour this down this pretty little throat.
말하는 게 굉장히 거칠지만, 알고 보면은 츤데레야. <laughs> 시키는 걸 고스란히 하고 있잖아? 이야! 오토바이 봐라? 아니, 아니, 이거 말고, 이거.
Only the finest for Hunter now.
이거 뭐야? 모터사이클 엔진? 쓸데는 없네. 오! 아니구나. 야, 이거 타고 가자. 뭔가 멋있어 보인다. 똑같은 거 아니야?
Yes, yes!
<laughs> 야, 아니. <laughs> 야, 그 멋있는 오토바이 두 개 합쳐서 뭐 이상한 거 만들어놨어. 데드라이징2의 세발자전거의 후손인가? 잠깐만. 아이, 뭐야. 아이씨. 아이, 뭐야, 이거. 버려.
I do love me some fine liquor.
가자. 람바메스. 굉장히 많네. 일단 할 건 다 하고 가야지. 이게 사이드 스토리의 그게 공통적인 건 한 번 온 곳은 다시는 안 와. 스토리상 한 바퀴 도는데 한 번 온 곳은 다시 안 오죠. 그러니까 이거 다시 하려면은 돌아가는 길 아니면은 이제 못 한다는 거야.
Hell no! No one, no one's squealing for the piggies.
오케이. 아이, 비겠마. 어우야. 아유. 여기 되게 많구나. 어우, 이쪽으로 갈 수 있나? 사이가 살짝 있는 것 같았는데. 오케이, 갈 수 있다. 부스터가 있군요, 부스터. 오! 애들 너무 많아.
No pesky police gonna ruin my fun.
야, 부스터 다시. 아니, 야, 부스터. <laughs> 아, 진짜 이거 재밌다. 오토바이가 쪼만해가지고.
A man can't have enough whiskey.
옆에도 하나 더 있어. 뭐야 이거. 내 앞길을 막고 그래, 유리가. 자, 이 오토바이하고 이거하고 못 합치나?
Hells yeah!